까지 좀 걸어오시면서 많이 땀 흘리시고 힘들.
지금 어, 저 직원분들하고 같이 얘기가 돼야지 갈 수가 있습니다.
예. 다른 사람도 갔잖아요. 두 분. 두 분
아니 두 명이 아니고 다 다른데 취재하는 사람들인데 그걸 아니 기자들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왜 밀어?
잠시만 밀지 마세요. 잠시만.
왜 밀냐고 좀.
왜 카메라 채팅해요? 우리 뭐 했어요? 피켓은 그렇다 치고 왜 옷을 못 입냐고. 왜 옷을. 피켓은 그렇다 치고 옷을 못 입는 게 말이 되냐고.
인삼은 왜 안 막는
우리가 안 가면 안 가. 안 가면 아니 인삼은 왜 안... 아니 근데 무슨 근거로 씨발 옷을 벗어라 뭘 들지 마라 이딴 소리 하는 거야? 근거가 뭐야?
그냥 요걸로 이제 해주시죠. 예.
벤치, 예, 예, 요겁니다. 예. 저거 가지고 저 갖다 놓은 거 있어요. 벤치에.
지금 다 갖다 놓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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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냥. 예. 그럼 밑에다 내려, 밑에.
열다 영 점 칠오 서포터즈 회원 여러분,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입니다. 여러분께서는 기자회견을 빌미로 피켓 등을 들고 있습니다. 피켓을 들고 하는 행위는 다중이 이력을 행사하는 행위입니다. 아울러 이곳은 청와대 백 미터 이내 구역으로 집회 시 절대적 금지 장소에 해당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집시법 제육 조 일 항 및 십일 조를 위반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양심수 석방 국민청원 보라색 엽서 전달식 및 팔 일오 특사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까지 총 만 육천육백오십 명의 국민들이 참여해 주셨고, 여기에는 종교계, 시민사회 등 각계, 어, 저명 인사들을 포함해서 평범한 국민들, 그리고 촛불에서 촛, 어, 광장에 촛불을 들었던 그런 시민들이, 어, 뜨거운 마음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스물한 개 나라의 구백이십칠 명의 국제 인사들이 한국에 있는 모든 양심수들의 석방을 촉구하는 청원서를 문재인 대통령 앞으로 보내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잃어버린 단어가 있습니다. 양심수, 국가보안법, 사면, 석방, 이런 이야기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광복절 사면에는 반드시 양심수 없는 사회, 양심수 없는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청와대에 대해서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온 국민이 양심수 석방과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강력하게 촉구하고 염원합니다.
아직 삼 일이라는 골든타임이 남아있습니다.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이 땅에 인권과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시간, 양심수 석방을 위해 지혜를 모으는 시간, 감옥문을 열고 양심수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대통령님이 의지를 세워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석방하라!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입니다.
지금 당장 석방하라!
열방 서포터즈 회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동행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피켓, 플래카드를 펼치고 스피커를 사용하여 구호를 재창하고 있습니다.
팔 일 후에 석방하라! 삼 일이면 충분하다!
아울러 이곳은 청와대 백 미터 이내 구역으로 집회 시 절대적 금지 장소에 해당합니다.
대통령은 팔 일오 특사 결단하라!
여러분께서는 집시법 제육 조 일 항 및 십일 조를 위반한 불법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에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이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집시법 제이십 조 일 항 일 호, 이 호에 의거 자진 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다시 한번 모두 따라 해주십시오. 석방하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를 마지막 구호로 하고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고 엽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행위는 불법으로 경찰 장비를 이용해서 채증을 실시할, 실시하겠습니다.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내 동생을 내가 왜 돌려야 돼? 내 동생을 내가 왜 돌려야 돼? 나는
제가 가져올게요.
내 동생을 내놔야지. 이상기호를 내놔. 이상기호를 내놔야지.
네, 오늘 이십삼 일차 동행에 함께 참가하셨던 참가자분들은 제가 바라보기에 오른쪽으로, 오른쪽 줄로 해서 아래쪽에 좀 내려가면 피켓과 옷이 준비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그곳에 모여서, 어, 여러 정비하고 출발 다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